안녕하십니까. 8월 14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에 대한 이재명 정권의 탄압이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서울대병원 안과 진료를 끝내 무산시키고 어제와 오늘 구치소 관할인 안양 한림대 성심병원에서 외부 진료를 받았는데 우려했던 대로 실명위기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김건희 여사는 오늘 구속 후 첫 소환 조사를 받았는데 대부분의 질문에 묵비권을 행사했습니다. 특검의 답은 이미 정해져 있고 그래서 재판정에서 잘잘못을 따지겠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김 여사가 검찰 조사 중 휴식 시간에 변호사에게 내가 다시 내 남편과 살 수 있을까? 다시 남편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마음이 짠해지는 말입니다. 윤 대통령 부부가 처한 상황을 말씀드리고 김건희 여사가 지금 반클리프 목걸이를 서희건설로부터 받았다가 돌려줬느니 어쩌느니 그런 부분을 문제 삼고 있는데 과거 김정숙이 착용하고 다녔던 명품 귀금속 목걸이, 반지, 팔찌, 시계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13일과 14일 오늘과 어제 이틀 연속 경기도 안양시 한림대 성심병원에서 안과 진료를 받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일반 환자들이 내원하기 전인 오전 7시 40분쯤부터 한 10분 정도 안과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어제 같은 병원에서 실시했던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정기적인 외부 진료가 필요한 상태다. 이미 실명위기 진단을 받았다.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야 실명을 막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당뇨 망막증 진단을 받은 점을 내세우면서 안과 질환 관련 시술을 3달째 받지 못해서 실명 위험이 커지고 있다고 밝혀왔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서울대병원 주치의에게 진료를 예약하고 구치소 측에 외부 진료를 요청했으나 구치소 측은 관내 병원이 아니라는 핑계로 외부 진료를 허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독하고도 징한 놈들입니다. 윤 전 대통령에게는 눈꼽만큼의 편의도 제공하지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 허리 등의 통증을 호소해서 서울 성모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입원 치료를 했던 전례도 있지만 법무부는 윤 대통령에 대해서는 한사코 구치소 관내 병원을 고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무부는 또 윤 대통령에 대한 단독 변호인 접견실 제공을 중단하고 일반 수용자와 같은 장소에서 변호인을 접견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운동과 목욕은 수용자 안전관리 차원에서 기존처럼 일반 수용자와 분리돼서 사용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지난 2일 자신의 SNS를 통해 윤 전 대통령의 특혜성 접견 논란이 재발하지 않도록 시정조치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이에 따른 조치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서울구치소는 수용자 안전관리 차원에서 윤 전 대통령이 접견을 할 경우 일반 수용자와 동선 분리를 위해서 구치소 안에 별도의 장소를 마련해서 접견실로 제공해왔는데 민주당에서 윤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 내에서 변호인 접견을 통해 특혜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민주당 전현희는 지난 13일 언론 인터뷰에서 윤석열 씨가 변호인 접견을 한 장소는 통상 재소자들이 접견을 하는 변호인 접견실이 아니다. 굉장히 쾌적하고 넓다라면서 문제를 지적했고 이에 정성호가 조치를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현희는 수사관이나 검사가 구치소를 방문해서 접견을 하는 그런 장소가 따로 있다. 공무상 조사실인데 종일 에어컨이 빵빵 틀어지는 현장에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다라고 자기 추측을 얘기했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단 1분 1초라도 편안한 꼴을 봐주지 못하겠다는 모양새입니다. 그만큼 윤 전 대통령의 존재 자체가 두려운 것입니다. 법무부는 특히 윤 전 대통령이 수감되어 있는 서울구치소장을 전격 교체했습니다. 특혜 논란이 일었던 윤 대통령 수용 처우 문제 등을 둘러싼 문책성 인사라고 합니다. 법무부는 오늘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에 대해서 18일자로 안양교도소장으로 전보 발령을 단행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법무부는 이번 인사와 관련해서 그간 윤 전 대통령의 수용 처우 등과 관련해서 제기된 여러 문제에 대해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는 판단하에 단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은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물리력을 동원하는 데 대해서 소극적으로 임했던 것이 인사 조치의 원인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더 독하게 팔다리를 끌고서라도 호송차에 태우라는 지시를 이행하지 못한 데 따른 문책 조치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강제 인치 실패에 따른 책임을 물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어 법무부는 인사조치를 통해서 침체된 조직 분위기를 전환하고 본연의 임무에 더욱 충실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앞으로도 특혜 시비 없는 공정한 수용관리 등 엄정한 법 집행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한 번 더 체포영장이 발부되면 본연의 임무에 충실해서 반드시 집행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경고했던 셈입니다. 김 소장의 자리에는 김도형 수원구치소장이 전보 발령돼서 일하게 됐는데 앞으로 윤 전 대통령에 대한 대우는 더욱 혹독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서울 남부구치소에 수감 중인 김건희 여사는 식사를 거의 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단식 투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식사를 삼키기가 힘들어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몸 상태가 좋지 않았던 김 여사는 건강 상태가 극도로 나빠지고 있고 다음 주 의료진의 진료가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남편은 실명 위기에 처해 있고 부인은 거식증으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것인데 이 정권의 탄압은 갈수록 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오늘 첫 조사에서 남편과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심경을 변호사에게 말했다고 하는데 멘탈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윤 대통령의 내란죄가 유죄로 인정되면 형량은 무기징역 내지 사형이 선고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심경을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 김 여사의 오늘 특검 수사는 진술을 거부함에 따라서 4시간여 만에 종료됐고 18일 다시 소환하겠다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특검 수사의 한 가닥은 김건희 여사가 6천만 원짜리 반클리프 목걸이를 받았다가 돌려줬느니 하는 망신주기 수사가 진행 중인데 김정숙의 셀 수 없는 장신구들은 건드리지도 못했으면서 김 여사에 대해서는 출처조차 불분명한 목걸이 하나로 지금 구속을 했습니다.
김정숙은 대통령 특활비로 고급 명품 컬렉션을 구축하면서 국민 혈세를 이용했습니다. 인도 정부의 초청 없이 타지마할을 방문해서 4억 원의 예비비를 불법 사용했고 이상직을 중진공 이사장에 임명해서 특혜를 제공했습니다. 문재인 김정숙 부부는 특활비 유용 의혹이 제기되니까 관련 기록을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해놓고 퇴임해버렸습니다. 어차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수사는 마녀사냥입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 부부를 동시에 구속시킨 악랄한 정권인데 더 이상 입 아프게 떠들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김 여사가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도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 이왕에 김 여사의 6천만 원짜리 반클리프 목걸이가 문제가 됐으니 김정숙이 재임 기간 동안 착용했던 각종 명품 컬렉션들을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어마무쌍합니다. 이 많은 명품 장신구들은 다 어디서 가져왔을까요? 문재인은 월급으로 구입한 것일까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